광주읍성유허. 광주읍성 유허는 조선시대에 광주읍성이 있었던 장소로 광주광역시 동구 광산동 12-2에 위치해 있으며 1994년 4월 13일에 광주광역시 문화재자료 제20호로 지정되었습니다. 1879년 간행된 광주읍지에 따르면 광주읍성은 돌로 쌓은 성으로 둘레 8,263척, 높이 9척이며 동서남북에 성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1979년에 간행된 광주시사에 의하면 일본군이 한말 의병항쟁을 탄압하기 시작한 1908년부터 1918년 사이에 철거되었으며 사대문의 위치와 성 밖에는 주위에 물길을 만든 도랑이 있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동쪽의 서원문은 대의동 옛 광주문화방송 사거리, 서쪽의 광리문은 황금동 옛 미국 공보관 사거리, 남쪽의 진남문은 광산동 옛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가는 사거리, 북쪽의 공북문은 충장로 사가 충장파출소 사거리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광주읍성은 일본군의 남한폭포 대토벌 작전에 의해 철거되고 그 자리에 도로가 개설되어 일본인 시가지가 형성되면서 훼손되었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을 조성하면서 2006년부터 2007년에 발굴 조사하였고 성돌들을 해체 복원하여 오다가 2014년 발굴 조사 당시 읍성의 일부 구간을 이전 복원하였습니다.